알리익스프레스 추석 선물 세트 과일 TOP 3. 이 기회를 놓치지 마세요. 푸디앤 명품 혼합과일 세트는 정말 최고의 선택입니다. 사과, 배, 망고, 샤인머스켓이 가득 담겨있어 입안 가득 신선함이 퍼지는 걸 느낄 수 있습니다. 과일 하나하나가 너무 맛있고 퀄리티도 최고예요. 추석 선물로 딱이니 가족이나 친구들에게 이 특별한 선물을 전해보세요. 대량 구매로도 가능하니 여러분에게 나눠주기에도 좋습니다. 색감도 예쁘고 포장도 고급져서 받는 분들이 정말 좋아할 거예요. 이 기회를 놓치지 마시고 지금 바로 구매하세요. 맛과 품질 모두 잡은 푸디앤 혼합과일 세트 강력 추천합니다. 추석 선물 세트를 찾고 계신가요? 그렇다면 푸디앤 실속 과일 선물 세트를 추천합니다. 이 세트는 사과, 배, 그리고 샤인머스켓으로 구성되어 있어요. 고객님들께서 특히 좋아하시는 점은 과일의 신선함과 풍부한 맛입니다. 사과는 아삭하고 달콤하며 배는 상큼한 맛이 일품입니다. 샤인머스켓은 그 특유의 달콤함으로 정말 인기 만점이죠. 게다가 대량 구매로 선물하기에도 아주 적합합니다. 명절에 감사의 마음을 전하기에 더할 나위 없는 선택이랍니다. 이번 추석엔 푸디앤 과일 선물 세트로 소중한 분들에게 특별한 마음을 전해보세요. 절대 후회하지 않으실 거예요. 이 제품은 바로 푸디앤 명품 나주배 선물 세트입니다. 5kg와 7.5kg 두 가지 옵션으로 준비되어 있어요. 이 나주배는 과즙이 풍부하고 아삭아삭한 식감이 일품입니다. 고객님들께서는 신선하고 달콤하다, 명절에 어울리는 최고의 선물이라고 극찬하고 계십니다. 특히 추석 같은 특별한 날 소중한 분들께 드리기 정말 좋은 선택이에요. 포장도 깔끔해서 받는 분들도 감동하실 거예요. 그래서 이 추석 사랑하는 사람에게 푸디앤 나주배 선물 세트를 꼭 추천드립니다. 고객님들의 행복한 얼굴을 상상해보세요. 지금 바로 구매하세요.